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주식 멘토 주식 스윙맨 정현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간도 핵심만 쏙쏙 뽑아서 종목에 대한 내용 쉽게 풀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영상 편안히 보시면서 투자 대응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살펴볼 종목은 디티앤씨알오가 되겠는데요. 본업은 이 씨알오 임상시험을 수탁해서 대행해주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본업보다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거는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 관련주로 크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찐 인맥주로 어떻게 보면 연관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이 디티앤씨알오의 이천이십이 년부터 사외이사로 재직 중인 이성규라는 분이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서울대 법대 동문 및 추가적으로 이후에 경력도 비슷한 루트를 밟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어떠한 상황에 있고 추가적으로 주가는 어떻게 움직일 수 있을지 자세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티앤씨알오는 그래서 일월 구일 날도 다시 한번 급등세를 좀 보였습니다. 그 결과 현재 매매거래 정지까지 예고되어 있는데요. 정지 예고일은 일월 십일, 일월 십일 날 주가가 일월 팔일 종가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서 마감하게 되면은 이제 하루 일월 십일일 쉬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월 팔일 종가가 만 팔천팔백 원이니까요. 일월 십일 종가가 이만 육천삼백이십 원 위로 끝나면은 그때는 일월 십일일 하루 쉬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십 퍼센트 정도만 더 상승을 해서 마감을 해도 거래 정지가 되기 때문에 이왕 거래 정지가 되는 상황이라면 사실 그보다 더 큰 상승으로 마감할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주가가 뭐 시가가 얼마로 시작할지는 모르겠지만 십 퍼센트 정도로 시작을 하고 그 아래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준다면은 뭐 그 부분에서는 한 번씩 담아보면서 어 일월 십일일 이후 일월 십이일까지 추가적인 모멘텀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뭐 그 과정이 되면 이제 투자 경고를 넘어서 투자 위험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이런 정치 테마주 그리고 총선, 현재 총선 이슈지만 결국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대선까지도 연결될 수도 있는 인물이잖아요. 대선 테마주로 본다면은 이 상승 랠리는 더욱더 가파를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내일도 접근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관련 인맥주로 이제 대상홀딩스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배 정도 올랐었고, 대상홀딩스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무려 이제 여섯 배까지 상승을 좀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위험까지 달리는 테마주들의 그 상승세는 상당히 막강한데, 디티앤씨알오도 그런 가능성을 일부분 띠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디티앤씨알오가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는 이 기업에 재직 중인 이성규라는 분이 이렇게 지금 삼, 이, 임기 삼 년으로 재직하고 있는데 상당히 많은 그 비슷한 경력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법조인들이 웬만한 기업에서 사외이사로 재직하는 경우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종목들이 뭐 노을도 그렇고 이렇게 한동훈 비대위원장 인맥주로 관련 부각이 되기도 했지만 이 이성규 사외이사분은 나이도 같고 서울대 법대를 졸업도 동시에 했고요. 그 다음에 컬럼비아대 로스쿨 과정도 비슷하고 공군 법무관으로 이제 군복무를 할 때 하는 시기도 비슷합니다. 서울지방검찰청에서도 동-, 비슷한 시기에 근무를 했고요. 사실 서울대 법대는 다 그냥 거기 나왔다고 해가지고 동문이라고 서로 막 친하지만은 않습니다. 워낙에 다 똑똑하신 분들이고 에, 아이덴티티가 센 분들이기 때문에 이후에 뭐 의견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따라 가지고 좀 다 갈라지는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이 정도로 좀 많은 좀 경, 경력이 겹치는 부분이 있다라면은 다른 분들보다도 인맥주로 연관성을 조금 더 찾을 수 있다라는 게 디티앤씨알오를 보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지금 행보도 간단히 좀 살펴보면은 어, 제일 주요한 이슈는 이거인 것 같아요. 아, 단순히 총선용 이슈로 끝나게 된다면은 총선은 결국에는 인물 위주로 가긴 어렵습니다. 뭐 총선에서 얼마나 큰 스타가 나오긴 힘들잖아요. 결국에는 이제 양당이 얼마나 의석을 가져가느냐의 싸움이고, 하지만 결국에는 어디 한 곳이 대승을 했다고 하더라도 저번 선거 때도 보셨겠지만 결국엔 또 대선에서는 결과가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총선은 어떻게 보면 대선을 또 준비하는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고, 한동훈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취임하면서 지역구 비례대표 모두 불출마를 선언을 했습니다. 즉 총선에 직접 나오기보다는 총선을 서포트하면서 차후에 있을 대선을 준비하는 대선 후보로서의 행보를 밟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현재 선거 구도에 대해서는 조금 뭐 이슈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민주당 쪽이 저번 총선도 그렇고 또 의석을 상대적으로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은 아직까지는 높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얼마만큼의 의석을 저번 총선보다 확보할 수 있느냐, 그 부분도 이슈가 되겠고, 그걸 떠나서도 개별 인물의 선호도로도 계속해서 좀 인지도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거의 과반의 지지율로 이제 윤석열 현 대통령과 치열하게 다퉜던 이재명 이제 민주당 대표 같은 경우도 이십이 퍼센트 지지율 나오고 있지만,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 그 지지율이 선호도가 생각보다도 더 빠르게 올라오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자 대결로 뭐 대선을 지금 치른다면은 오히려 또 치열한 그런 결과가 볼 수 있겠죠. 즉 한동훈 비대위원장 행보는 총선이 아니라 이제 차후 대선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대선 인물주, 대선 대장주라고 조금 본다라고 한다면 이런 주가의 테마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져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제 하나의 시점이 이제 총선이 이제 삼 개월 정도 남은 시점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삼 개월 앞두고 나서 주요 공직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직을 하고 선거에 출마를 해야 되는데, 이를 통해서도 이제 국민의힘의 선거 전략과 관련된 컨벤션 효과도 좀 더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 통해서도 어, 디티앤씨알오의 단기적인 주가 흐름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뭐 장기적으로 뭐 지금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물론 아니에요. 그런 상황도 아니고 뭐 너무 무섭고 위험하고 그런 종목이기도 하지만 본질적으로 인맥주로서 조금 연관성이 있는 만큼 뭐 소액 정도, 일정 비중 정도는 어 내일 하루 일월 십일 그리고 일월 십 이제 이일 만약에 이날 거래 정지가 된다면 일월 십이일, 일월 십이일 정도, 그리고 그 이후에도 주가 눌리는 시점을 따라 가지고도 활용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핵심은 이게 될 거예요. 핵심은. 핵심은 이제 뭐 정책 관련 이슈도 나올 수 있겠고 인맥 관련 이슈도 나올 수 있겠지만, 인맥 관련해서 뭐 여러 이제 지연 학연이 있다라고 본다면 학연 중에서도 경력이 제일 비-, 현재까지 비슷한 분으로 알려져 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재직해서 임기가 아직도 삼 년이나 남은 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여유가 있다라는 점으로 보고 디티앤씨알오 어, 좀 단기적으로는 계속해서 매매해서 어, 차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시간 이렇게 좀 디티앤씨알오에 대해서 현재 왜 이렇게까지 좀 올라갔고 또 어떤 식으로 앞으로 가능성이 좀 있을지도 좀 말씀드렸습니다. 어, 뭐 대상홀딩스 우처럼 뭐 여섯 배까지 저점 대비 올라가면 매우 좋겠죠. 그만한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닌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 어떻게 보면은 총선 그리고 나아가서 대선까지도 연관이 되는 한동훈 비대위원장 관련주로 어, 단기 좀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간 이렇게 디티앤씨알오 말씀드렸고요. 추후 나오는 이슈들도 체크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